높아지겠네. 아멘.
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, 오늘도 저희들을 불러주셔서 예배 자리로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.
아멘.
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, 하나님 자녀답고 자녀답지만 못하단 사실이 못함을 고백합니다. 연약한 우리들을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의 믿음이 더 성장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
이 시간 말씀은 전하신 목사님께 크신 은혜 나뉘어 주시어 모두 은혜 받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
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
아멘.